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뭔가 우여곡절이 많은 메이크업이었어요. 여기가 살짝 뭉쳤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어떻게 참아야 될지. 그럼 바로 메이크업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빵! 클리니크 스킨 샘플이에요. 이거 원래 호불호 엄청 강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안 쓰고 있었거든요. 너무 세가지고 이건 나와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비오템 퓨어팩트를 다 쓰고 여드름이 좀 심했는데 오늘 좀 깨끗하다. 이게 여드름 라인 스킨이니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심해진 여드름을 좀 얘가 잠재웠어요. 근데 알코올이 너무 강해가지고 숨쉬기가 좀 힘들긴 한데 눈도 따갑고 되게 정리되는 느낌이 있어요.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킨은 진짜 얘를 사고 싶을 정도로. 근데 얘를 사고 싶긴 한데 이 사람이 어떤 얘를 사려면 백화점을 가야 되잖아요. 인터넷도 있지만. 근데 그 여건이 또 안 맞으면 다른 걸 사겠죠. 그래서 제가 수분크림을 막 바비브라운을 사는 여전히 그랬는데 결국 딴 걸 샀죠. 보여드릴게요. 라이프 플랑크톤. 근데요, 제 손톱 봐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진짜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제 손톱에 이쪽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이거를 제가 저번에 루핀 젤을 썼었는데 그게 이렇게 물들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베이스 젤 잘 발랐는데. 그리고 왜 오페라 젤은 이거는 샵에서 한 건데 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어제 결국에 다 갈아내다가 손톱 다 얇아져가지고 쏙 하는 데만 2시간 걸렸어요. 엄청 오래 있었거든요. 쏙을 하고. 제 영상 하나를 다 봤으니까 30분은 걸렸는데 진짜 딱 붙어갖고 들떠 일어나지를 않아요. 하드젤인가? 그 신상이었는데. 전 그래서 지금 손톱이 아파요. 아쿠아소르스 딥세럼 한 번만 펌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눈가를 피해서 이렇게 얹어놓고 아이 리페어 크림 얘를 눈가에 발라서 같이 흡수시킬 거예요. 귀찮으니까. 오늘 외출을 해요. <laughs> 요새 계속 외출하는 것만 찍죠. 그렇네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또 무슨 색깔을 발라볼까 이러면서 어젯밤에 아프리카 방송 끝나고 작업실에서 챙겨왔어요. 쫀쫀해. 제 동생은 오늘 군대 복귀예요. 불쌍하죠? 그래서 제가 새로 산 크림은 요거 아토덤 뉴트리티브. 이게 바비브라운 모이스처 밤이 주는 그런 촉촉함을 주더라고요. 가격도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한 3, 4만 원대. 한 이만큼은 얼굴 전체에 써요. 그냥 수분크림 떨어졌는데 뭐 사지 하면서 롭스에 갔었나? 그냥 샀어요. 무난하니까. 피부 메이크업도 잘 받고.
제가 수분크림 잘 뭐 그렇게 모르는데 되게 쫀쫀한 제형이라 좋아해요. 이렇게 쫙쫙 붙는. 근데 이 오른쪽 눈썹 끝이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선베이스를 발라요. 선베이스는 뚜껑 쪽으로 절대 세워놓으면 안 돼요. 엄청 흘러나오거든요. 눕혀놔야 돼요. 근데 이것도 기름지다는 평 되게 많죠? 근데 얘가 피부층을 딱 만들어줘서 전 너무 좋아해요. 이거 눈 가까이 진짜 바르면 안 돼요. 눈 가까이 발라서 엄청 시려우셨다고. 그래서 저는 눈 가까이 진짜 안 해요. 그리고 눈 이렇게 덮으면서 바르면 정말 난리 나요. 이거 향이 너무 강해서. 화장품이라는 건 얼굴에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브랜드를 향한 마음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브랜드 좋아하면 새로 나온 거 막 그냥 돈 써가면서 다 써보고 돈 써서 실패한 걸 깨달아도 또 다음에 또 사고 막 이런 거. 일단 머리 좀 말리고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브이넥 완전 파인 옷을, 완전은 아니고 옷을 입을 거라서 머리를 묶을 예정인데 모르겠어요. 포어페셔널? 근데 머리를 풀는 것보다 묶는 게 밖에 나가면 신경은 더 쓰이는 것 같지 않아요? 기름진 거를 포어페셔널이 잡아줍니다. 얘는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회사를 움직이면서 뭐 하나만 잘 만들어놔도 된다. 그 중요한 것 같아요, 엄청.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할 때 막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내가 뭐 하나를 뭘 잘해갖고 대박을 내보겠어 막 이런 꿈을 저는 좀 꿔봤거든요. 유튜브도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으면서도 사람이니까 한켠에는 나도 뭔가 대박을 막 이랬지만 그런 마음이 든다 하더라도 약간 그런 거. 그게 뭐 쉽겠어. 그냥 이렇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한 것 같아요. 그런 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왜 패배자 같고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핀미? 그래서 시험에 실패하고 그러면 또 그런 마음이 더 많이 들죠. 근데 지금은 웬만큼 열심히 안 해가지고서는 뭘 제대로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열심히도 그냥 자기가 착각하는 열심 말고요. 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자기는 한다고 생각을 해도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 거를 잘 모르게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자기만의 착각 속에 살아가게 되는. 저도 고3 때 공부할 때 아, 내가 작곡을 이 정도 하는 거면 나 진짜 열심히 하는 걸 거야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고 중요한 건 저보다 더 센스 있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진짜 제일 열심히 하고 있을걸? 라는 생각 진짜 안 해요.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더라고요. 나보다 더 열심히 하는 사람 너무 많고 나보다 똑똑한 사람은 너무 많은 게 세상이더라고요. 나스 올데이 루미너스 웨이트리스 파운데이션 도빌. 이거는 바비브라운 세럼 파운데이션 웜 아이보리. 그래서 우리는 긴장을 늦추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만족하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만족의 의미는 좀 다른 게 전 제 상황에는 되게 만족하면서 감사하거든요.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고 막 이렇게 한다는 게. 그치만 일적으로는 만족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도 제 실력도 그리고 유튜브도 즐기면서 한다지만 그래도 더 좀 재밌는 영상을 좀 불가능하더라도 생각이라도 좀 해보고 지금 일상도 좀 역부족이라서 많이 못 올리고 있지만 좀 생각도 해보고 끊임없이 계속. 그래서 왜 끊임없이 뭐 도전한다 그러고 그런 말이 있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나보다 훨씬 더 똑똑하게 더 효율적으로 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슬프죠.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내가 어떤 이 업계의 최고가 굉장히 금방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어요. 최고는 없어요. 최고가 됐다 하더라도 그 최고의 유지기간이 참 짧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최고의 기준을 어떻게 세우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최고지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최고인 경우가 굉장히 허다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언론에서 나오는 수치에 굉장히 집중된 최고의 기준에 우리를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 동생 뭐라 뭐라 하네요. 얘는 지금 파운데이션이 얇기 때문에 막 돌리면 안 되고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봐가면서 좀 지워진다 싶으면 또 올리지 말고 지워진다 싶은 부분은 다시 파운데이션을 발라서 다시 이렇게 두들겨야 깨끗하게 발리지, 안 그러면 계속 지워져요. 브러쉬에 묻은 게 없는데 두들기니까 지워지겠죠? 그래서 제가 나스 이거를 옛날에 뷰티박스 방송 때 써가지고 옆에 계신 분들에 비해서 너무 얼굴이 어두웠었거든요. 색상이 어두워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나스 밝은 색깔이 또 궁금하긴 하네요. 근데 지난달, 지지난달 화장품은 진짜 너무 많이 사가지고 요새 백화점을 좀 기피하고 있어요. <laughs> 가면 정신줄 놓을까봐 못 가고 있죠. 그리고 계속 덧바르면 밀리거나 뜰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런 촘촘하게 얼굴에 박아주는 브러쉬가 피부를 참 매끈하게 해요. 요철이 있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하고 싶은? 그래서 다시 얘기로 돌아가자면 너무 최고를 지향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기준은 다 달라. 우리가 연예인처럼 예쁜 거에 기준을 다 두진 않잖아요. 기준이 다 너무 달라. 그래서 그냥 나대로 그냥 열심히 삽니다. 그냥. 뭐 그러다 보면은 뭐가 이루어집니다. 안 이루어집니다. <laughs> 그냥 그렇게 살다가 늙어 죽겠죠. <laughs> 왜?
순종이.
이불 속에 자날걸? 턱이 뭔가 좀 뜨려고 한다. 이거는 그런 스펀지로 건드려주고 코 옆에도 이 브러쉬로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위인전이나 막 이런 책에서 뭘 이룬 사람들의 내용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건 또 책이고 언론이고 그렇잖아요. 막상 그 사람도 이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데 언론에서 이뤘다고 말하면 그 사람은 이룬 사람이 되는 거고, 그냥 자기 느낀 점을 출시를 하고 싶어서 책을 만들어갖고 자서전을 만들었는데 그걸 읽고 어떤 읽는 사람이 막 감동을 하면은 그 사람은 다시 대단한 사람이 되고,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또 많을 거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역시 다 기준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막 책을 내고 막 언론에 성공했다 나오는 사람들이 성공한 게 아니다, 인정할 수 없다 그런 뜻은 진짜 아니고요. 그걸 보면서 나 자신을 작게 보지 말자 뭐 이런 뜻이죠. 제가 참 그런 면에서 욕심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그게 너무 조절이 안 돼서 미쳐버리겠었죠. 근데 그게 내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않더라고요. 뭐 돈은 영향을 좀 직접적으로 줄 수는 있겠죠. 뭐 의식주가 해결이 되고 나면 내가 갖고 싶은 걸 편하게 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 큰 집도 내가 갖고 싶은 거일 수 있고 좋은 차도 내가 갖고 싶은 거일 수 있고. 근데 그거는 내가 갖고 싶은 걸 어떻게 다 갖고 사나 뭐 이런 생각 좀만 하면 그냥 맨날 사고 싶다 사고 싶다 그러다가 잠들고, 아 사고 싶다 갖고 싶다 그러다 잠들고, 그러다 보면 나이 먹고, 그러다 보면 또 어떤 신상은 그냥 한정판이 끝나서 지나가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재채기 <coughs> 코를 만지니까 또 재채기가 나네요. 근데 저처럼 기계 욕심 많으신 분들은 진짜 좀 힘든 건 있어요. 너무 <laughs> 비용이 크니까. 근데 갖고 싶은 건 참 참는 게 쉽진 않죠. 이게 나스가 너무 마무리가 보송해가지고 코가 지금 다 뭉쳤어요. 큰일 났다. 오늘 뭉쳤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좀 파우더리한 질감은 이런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수분크림하고 약간 섞어서 발라주면 되겠죠? 선베이스 없어졌어. 수분크림 손등에 조금 짜가지고 덜어놓은 파운데이션하고 마구마구 섞어서 촉촉해지겠지만 커버력은 떨어지겠죠? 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네요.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놓고 코 옆에랑 이 건조해서 뭉치는 현상은 건조해서 뭉치는 거잖아요. 파우더리한 그런 파운데이션 질감하고 합쳐져가지고. 그리고 이게 스펀지로 두들기면서 수분감을 스펀지가 가져가니까 더 뭉치고. 됐다.
완벽해. 그리고 나는 잘 안 되는데 막 남이 잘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막 그러면은 저도 막 솔직히 뭔가 불합리한 무언가 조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되는 걸 거야 막 이런 생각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나빴죠. 근데 보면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 실력인 경우가 90% 이상이더라고요. 저는 그랬는데 또 언니들 주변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막 그 사람이 못 됐고 사람이 덜 됐고 근데 그 실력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쁜 사람인데도 정당한 이유로 잘 된다면 전 좀 약간 배우려고 하는? 좀 뭐 인간적으로 착한 사람이 되게 잘 됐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막상 세상은 착한 사람이 잘 사는 게 아니라 못돼도 똑똑한 사람이 잘 살아가잖아요. 아, 나 오늘 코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 오늘 스펀지가 이게 너무 안 빨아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망했어. 어떡하지? 아, 씨. 아, 진짜. 아, 진짜 엄청 짜증나요. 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수분크림을 다시 발라갖고 다시 지워야겠어. 마음에 안 들어. 아, 근데 이거 말고 스펀지도 없는데. 이렇게 발라서 휴지로 지워버려야겠어. 아, 차라리 손으로 할 거야. 아, 지금 코에 수분감이 없는 게 아닌데 계속 스펀지가 너무 빨아먹어. 안 빨아가지고. 다시 수분크림을 코에 장전을 해주고 마지막 기회. 근데 수분크림을 장전을 해주고 다시 발라야지 여기에다가 그냥 파운데이션 올리면 계속 망해요. 파데를 손으로 바르겠어요. 그리고 이 나스가 워낙 피부에 쫙 붙는 질감이라 가지고 좀 자극도 금방 나서 빨리빨리 터치해줘야 돼요. 지금 세럼 파데가 많이 날라갔어. 다시 나스의 세럼 파데를 뭔가 색깔이 나스만 밑에 있던 게 남아서 덜 섞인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너무 많이 뭉치거나 할 때는 촉촉한 무언가를 섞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대박, 오늘 망삘인데? 안 돼. 오늘 밖에도 오래 있을 건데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피부에 뭐가 막 요철이 많으니까 더 잘 뭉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계속 건드려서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아, 진짜. 나 큰일 났어요. 너무 짜증나 지금. 이번에 이쪽이 뭉친다. 돌겠네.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뭔가 코가 커버가 덜 됐는데 건들지 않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살짝 라인이 들등에 있는데 나스랑 이 브러쉬랑 궁합이 안 맞는데 제가 갖다 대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펀지가 이 더러운 스펀지를 파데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스펀지를 갖다가 대서 더 망한 것 같고 오늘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선베이스는 서랍에 있네요. 루스 파우더. 이거 바르면 안 뭉치냐 하시는데 메이크업 포에버 그런 보송보송한 거는 뭉치는데 얘는 괜찮아요.
수분감이 많아서 아이씨, 그래도 이 정도 수습이 돼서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진짜 완전 대박 열받을 뻔. 나 세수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도구를 조합을 잘못 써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짜증나서 코 옆에는 이거 파우더로. 아, 여기 마음에 안 들어. 저 화면에 안 잡히는데 뭉쳤어요. 이럴 때는 그 납작한 브러쉬 있잖아요. 기본 파운데이션 바르는 브러쉬. 그걸로 발라야 수습이 돼요. 아, 근데 없어 지금. 그러니까 제가 쓴 이렇게 찍어내면서 하는 브러쉬는 굉장히 촉촉하거나 되게 두께감이 있는 그런 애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얇은 애하고는 안 되겠다. 나스가 워낙 얇으니까. 아, 넘어가 넘어가. 눈썹. 아, 나 오늘 시간 되게 넉넉하게 준비하고 있었는데 파운데이션 때문에 시간이 또 촉박해졌네. 오랜만에 느낀 좀 열받음이었어요. 오늘 머리 안 묶어야겠다. 순종이가 뭔가 코 골고 있어요. 하드 포뮬러 또 슬슬 깎아야겠네요. 되게 짧아졌는데. 이거 깎는 거 연습하시고 싶은데 너무 겁나시는 분들은 연필 사다가 깎아보시면 되는데 그 연필도 너무 딱딱한 그런 연필 말고 톰보우 연필이 좀 나무가 되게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도 슈에무라가 훨씬 부드럽지만 셀프로 깎고 싶은데 부러질까봐 겁나시는 분들 연필로 연습 몇 번 해보시고 천천히 엄청 심혈을 기울여서 깎다 보면 되실 거예요. 기본 파데 브러쉬는 꼭 갖고 다녀야겠다. 마음에 안 들어. 아나스타샤? 아, 이게 어번 색깔이구나. 레드 브라운이 아니라. 근데 조명이 비쳐서 내 눈썹이 지금 경계가 어딘지 잘 안 보여요. 뭔가 오늘 여러모로 말리네. 케이트 BR1 색상? 아나스타샤의 레드 브라운 색깔은 진짜 웬만큼 빨간 머리 아니고서는 저 어번 색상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빨개서. 섞었어야 좋은 듯? 뭔가 눈썹이 갈색 빨강 막 섞여갖고 웃기다. 제 볼따구만 하겠어요. 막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아 진짜 오늘 괜찮아요. 나중에 기름이 돌았을 때 그때 한번 딱 이렇게 해갖고 또 수습을 팩트 파운데이션으로 어떻게 하면 되겠죠. 지금 건드리면 안 돼요. 지금은 이미 제품들끼리 여기가 엉겨붙어 있기 때문에 기름이 같이 좀 돌아줘야 돼요. 아, 오늘 눈썹도 마음에 안 들고 오늘 굉장히 예민하네요. VDL. 또 아직 30분이나 있으니까. 프라이머 바르고 어퓨 B201 제가 손톱으로 파먹었어요. 봐봐, 이쪽은 내려왔는데 이쪽은 지금 안 내려왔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후, 연필 섀도우를 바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어떤 메이크업 부분에 약간 집착 아닌 집착을 하는 게 있는데 저는 그게 피부인 것 같아요. 그동안은 피부가 실수 없이 잘 됐었는데 오늘 브러쉬하고 파운데이션하고 조합이 안 맞으면서 이상해지니까 막 성격이 막 이상해지네. 뭔가 하루의 출발이 힘들어지는 듯한 느낌? 떨쳐내야죠. 아이 메이크업은 오히려 별로 안 돼도 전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또 아마 아이 메이크업에 엄청 신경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여기에 베이비 피치. 요게 컬러가 거의 안 나는 그냥 피치빛 펄이에요. 그래서 요 색깔을 발라준 거에 위에 이렇게 두들기면서 얹으면 되게 좀 펄이 커서 은은하면서 예쁘더라고요. 되게 애매하게 큰 펄 사이즈라서 제가 좋아해요. 얘를 그냥 베이스로 까면 거의 느낌이 안 나고 그냥 반짝거리는 정도만? 그래서 무언가 매트한 섀도우를 위에 깔고 그 위에 덮어줄 때 좋은 그런 섀도우. 너무 밝아서 안 보였나? 그리고 여기에 로즈 골드? 얘랑 또 피치랑 어울리더라고요. 얘를 뒤쪽에 이렇게 음영을. 브러쉬 한 번도 안 바꾸고 그냥 계속 쓰던 거 쓰고 있어요. 앞쪽에 살짝, 뒤쪽에, 앞쪽에. 얘는 음영처럼 언더 밑에도 강하게 운 것 같죠? 뷰러를 찍고. 대박! 아이라인 안 갖고 왔어요. 진짜 싫다. 진짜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아나스타샤로 <laughs> 그려야겠다. 아, 어쩐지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근데 이게 눈썹 그리는 거라서 눈에 그리면 좀 그럴 텐데 아플 텐데 아프다. 아, 파우치에 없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있어, 이거. EL. 아, 진짜 식겁할 뻔. 아, 근데 사실 얘도 엄청 굳었거든요. 오늘만 이걸로 해야겠어요. Intensifying? 아이라인은 굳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스모키 아이 마스카라? 풍성함을 위해선 얘를 써야 돼요. 다이아몬드 펄 샴페인. 얘는 91011이라서 11번이에요. 피부 메이크업에서 별로 안 좋았으니 펄이라도 올려서 기분을 좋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조명 아래에서 반짝반짝거리게 이렇게. 이게 실제로 봤을 때 요런 펄이 진짜 친구들이 너 눈에 뭐 한 거야? 라고 묻는 그런 펄인 것 같아요. 저는 펄을 눈 가운데만도 하지만 또 이렇게 눈 전체에 바르는 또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오늘 참 뭔가 힘든 메이크업이었습니다. 피부 때문이야. 그만큼 피부는 중요한 듯합니다. 아, 내 계획은 원래 아이라인도 진한 거였는데 에이, 아쉽습니다. 왜 저는 마스카라를 빗고 나면 컬링이 사라질까요? 미샤 베이비 코랄? 얘가 좀 흰색이 약간 느낌이 있어서 보송보송하게 하는 데는 좋더라고요. M52하고는 살짝 차이가 있는데 뭐 이렇게 바르고 나면 또 잘 모르니까 그냥 M51 대체용으로도 괜찮다 정도? 살구빛 뭐 무난한 빛이다 보니까 큰 차이 모르겠어요. 괜찮죠? 뭔가 여리여리하게 겨울에. 립은요, 원래 제가 머리를 묶고 강력하게 가려고 했는데 이게 잔느거든요. 잔느를 물들이듯이. 펭귄 같다. 덕지덕지 바르고 면봉으로 또 이렇게 투명하게 바르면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옷 갈아입었어요. 좀 이렇게 목이 좀 많이 파이고 소매는 엄청 길어요. 근데 옷이 이렇게 좀 짧아요. 아이, 근데 입으려고 했던 바지가 없어서 그냥 이거 입었어요. 그럼 엔딩하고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